2만 명 수용 O2 아레나 가득 채워 유럽서 비행기 타고 공연장 찾기도 BBC, BTS는 21세기 비틀즈, 현지 언론도 큰 관심 보여 방탄소년단 점퍼 입은 영국 소녀 팬, 런던 는 연합뉴스, 박대한 특파원 는 그룹 방탄소년단이 90일, 현지 시간, 영국 런던 O2 아레나를 시작으로 유럽 투어에 나섰다. 방탄소년단 점퍼를 입고 공연 입장을 기다리는 영국 소녀 팬의 모습. 2018년 10월 10일 pdhis959@yna.co.kr 런던 는 연합뉴스, 박대한 특파원 는 영국의 수도 런던 시내에서 템스강을 따라 동쪽으로 가다 보면 거대한 비행접시 모양의 돔이 나온다. 영국이 새 천년을 맞아 야심차게 제작한 밀레니엄 돔은 2007년 6월 O2 아레나로 재탄생했다. O2 아레나의 심장부인 실내 공연장은 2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세계 최고 실내 공연장 중 하나로 꼽힌다. 콜드플레이, 마돈나, 비욘세, 아델, 에드시런, 본조비, U2 등 세계적인 뮤지션들이 O2 아레나를 찾았고 2009년 유명을 달리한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이 마지막으로 콘서트를 준비하던 곳도 O2 아레나였다. 10일 현지 시간 O2 아레나 인근은 한국 K-팝 그룹의 공연을 보기 위해 영국 전역은 물론 유럽 각국에서 몰려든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뤘다. 방탄소년단 공연 입장 시작. 런던 는 연합뉴스, 박대한 특파원 는 그룹 방탄소년단이 9. 10일 현지 시간 영국 런던 O2 아레나를 시작으로 유럽 투어에 나섰다. 비틀즈 공연을 앞두고 입장하는 팬들. 2018년 10월 10일 pdhis959@yna.co.kr 미국 팝의 심장부인 뉴욕 시티필드에서 북미 투어를 마친 그룹 방탄소년단 BTS은 90일 런던 O2 아레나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유럽 투어에 나섰다. 영국 남부 포츠머스에서 기차를 타고 공연장을 찾았다는 14세 소녀 산, 센, 은 2년 전 유튜브를 통해 방탄소년단을 알게 된 뒤 아미 팬클럽가 됐다. 멤버 중 슈가, 본명 민윤기 25를 가장 좋아한다는 산은 방탄소년단이 그저 사랑을 노래하지 않고 묵직한 메시지를 던지는 점을 높게 평가했다. 그들의 댄스에서 에너지도 느낀다고 했다.
콘서트 표를 구하기 어렵지 않았느냐고 묻자 엄마 덕분이에요 라며 옆에 있던 미셸 48을 소개했다. 딸 때문에 자신도 방탄소년단 팬이 돼 트위터를 팔로우하고 있다는 미셸은 표를 구하기 위해 스마트폰과 태블릿, 노트북 등 온갖 전자기기를 모두 동원했다고 설명하면서 운이 좋았다고 했다. 사장의 표를 구한 덕분에 모녀는 또 다른 방탄소년단 팬인 알렉슨 4과 그녀의 어머니인 미니 48와 함께 O2 아레나를 찾았다. 산과 알렉스는 함께 한글 공부를 시작했다며 행복한 표정을 지었다. 런던 서쪽 뉴버리 출신인 딕스 48는 회사에 반유를 내고 딸과 함께 방탄소년단 공연을 보러 왔다고 말했다. 딸의 성화에 터키 출장 중 광클을 통해 표를 구했다는 딕스는 딸이 아시아 문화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이면서 방탄소년단의 팬이 됐다고 전했다. 공연장 출입을 기다리면서 사진을 찍고 있던 또 다른 소녀 에스벨과 산드라는 가장 좋아하는 멤버가 지민, 본명 박지민 23, 과 뷔, 본명 김태형 23라고 밝혔다. 이들은 스웨덴 출신으로 학교에 특별히 얘기하고 공연 당일인 이날 비행기를 타고 영국으로 날아왔다. 산드라는 우리가 평소 모범학생이었기 때문에 가능했어요 라고 웃으면서 말한 뒤 오늘 공연을 보고 내일 다시 스웨덴으로 가야 한다 고 전했다. 에스벨은 한국 보이밴드의 팬이 된 이유를 묻자 그들은 다른 팝스타와 다르다. 팬들과 무척 가까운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치 실제로 그들과 알고 지내는 것 같다 고 설명했다. 아직 한글 공부를 시작하지는 않았지만 한국인 아미들 덕분에 방탄 소년단의 음악과 메시지를 즐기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말했다. 학교 빼먹고 비행기 타고 왔어요. 런던 는 연합뉴스, 박대한 특파원 는 그룹 방탄소년단이 90일 현지 시간 영국 런던 O2 아레나를 시작으로 유럽 투어에 나섰다. 방탄소년단 공연을 보기 위해 스웨덴에서 비행기를 타고 날아왔다는 에스벨, 왼쪽과 산드라. 2018년 10월 10일 PDHIS959골뱅이yna.co.kr 비틀스의 미국 진출이 British Invasion, British Invasion, 영국의 미국 침공으로 불릴 만큼 성공적이었던 것처럼 방탄소년단의 영국, 나아가 유럽 진출 역시 이미 큰 성공을 거두고 있다.
지난 4월 일본에서 출시한 세 번째 정규 앨범 Face Yourself, Face Yourself는 영국 UK Official 앨범 차트 톱100에서 78위를 기록했다. 지난 5월에는 정규 3집 Love Yourself Jun Tear, Love Yourself Juan Tear 타이틀곡 Fake Love, Fake Love가 UK Official 싱글 차트 42위에 오르더니 9월에는 리패키지 앨범 Love Yourself Girl Answer, Love Yourself The Answer 타이틀곡 아이돌, 아이돌은 이 차트 21위를 기록했다. 한국 가수 노래가 미국 빌보드와 함께 세계 양대 팝 차트로 불리는 UK Official 차트 40위 안에 들기는 아이돌이 처음이다. 영국 현지 언론의 관심도 기대 이상이다. 영국 공영 BBC 방송은 방탄소년단 콘서트 관련 기사에서 그들은 21세기 비틀스이자 글로벌 팝 센세이션이다. 마니아와 헌신적 사랑을 불러온다는 점에서 그렇다. 그들은 O2 아레나 공연을 매진시켰다. 고 전했다. 석간 이브닝 스탠더드는 세 개의 철자와 7명의 멤버로 구성된 BTS는 현재 전 세계 음악계에서 가장 큰 존재라며 이미 일본과 중국, 그들의 고향인 한국에서 수년간 큰 성공을 거뒀고 올해 서구의 팬들을 대부분 한국어로 부르는 곡에 귀를 기울이게 하는 거의 불가능한 일을 달성했다. 고 평가했다. 방탄소년단의 일거수일투족도 상세히 보도되고 있다. 미러 온라인판은 방탄소년단 멤버인 정국, 본명 전정국 21, 이 발꿈치를 다친 사실을 전하면서 그는 멤버 중 가장 어려 한국에서는 막내라고 불린다. 면서 공연에서 다른 멤버들과 함께 춤을 추지 못하자 눈물을 쏟았다. 고 밝혔다. pdhis959@yna.co.kr 2018년 10월 11일 2시 16분 송고.